리바이스 드라이버! 압인버스터 오십까지 들어있는 가면라이더 오십 주년 프리미엄 세트입니다. 에야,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에이엔와이피오 애니포입니다. 자, 이번에 제가 가지고 온 물건은 가면라이더 리바이스에서 리바이스에서 나온 가면라이더 오십 주년 프리미엄 세트입니다. 네, 오십 주년 세트 저번에 하지 않으셨나요? 라고 하셨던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거는 그 오십 주년 세트와 다릅니다. 이건 아마존에서만 파는 오십 주년 프리미엄 세트예요. 오십 주년 프리미엄 세트라서 기존 리바이스 드라이버와 이상한 책자만 들어있는 오십 주년 세트와 다르게 이 오십 주년 프리미엄 세트는 리바이스 드라이버, 그리고 가면라이더 벨트 책자, 그리고 가면라이더 리바이스가 쓰는 오인버스터, 아빈버스터라고 하죠. 아빈버스터 오십까지 들어있는 세트입니다. 자, 그럼 바로 박스부터 봐보도록 할게요. 일단 아주 화려한 박스죠. 가면라이더 우리 일 호부터 모든 가면라이더가 다 그려져 있습니다. 네, 우리 기존 오십 주년 세트와 다르게 오십 주년 프리미엄 세트는 다 그려져 있어요. 우리 기존 오십 주년 세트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바이스탬프가 나오는 특정 라이더들만 열 명이 나왔었죠. 하지만 얘는 앞면에 이렇게 다 나와 있습니다. 심지어 더 쩌는 건 뭔지 아십니까? 오른쪽부터 이렇게 있어서 기존 가면라이더부터 차례대로 연도순으로 다 써져 있습니다. 우리 가면라이더와 가면라이더 이 호, 그리고 우리의 가면라이더 브이쓰리와 라이더맨, 그리고 가면라이더 아마존, 그리고 가면라이더 스트롱거, 그리고 스카이라이더, 그리고 가면라이더 슈퍼원, 그리고 가면라이더 제크로스, 네, 제트엑스라고 쓰고 제크로스라고 읽죠. 그리고 가면라이더 블랙, 그리고 가면라이더 블랙 알엑스, 그리고 우리의 서장밖에 나오지 못한 우리의 가면라이더 진, 가면라이더 진, 미안해. 자, 그리고 가면라이더 제트오, 얘는 제트오예요. 지오 아닙니다. 제트오예요. 그리고 가면라이더 제이입니다. 이게 제이. 가면라이더 처음으로 거대화를 할 수 있게 된 가면라이더 제이죠. 그 이후로부터 이제 헤이세이로 넘어갑니다. 쿠가, 아기토, 류키, 파이즈, 블레이드, 히비키, 카부토, 데노, 키바, 디케이드, 더블, 그리고 오즈, 그리고 포제 한 다음에 오른쪽 면에는 위저드, 가이무, 드라이브, 고스트, 에그제이드, 빌드, 그리고 지오, 그리고 제로원, 그리고 세이버, 그리고 마지막 올해 나오는 리바이스까지 이렇게 모든 가면라이더들이 옆에 다 그려져 있습니다. 이런데도 오십 주년 프리미엄 세트를 안 사실 겁니까? 저는 삽니다. <laughs> 자, 그리고 맨 마지막 이 밑에 부분에는 말이죠, 뭐 우리 볼 필요 없으니까 주의사항이나 이런 거 적혀 있는데 그냥 이렇게 넘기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제 뒷면을 보도록 하죠. 뒷면을 보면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사용하는 방법을 다 알고 있으니까 굳이 볼 필요는 없겠죠. 한 번씩 쭉 훑어보기만 할게요. 이렇게 하고 변신하고 변신하는 법, 리믹스 하는 법, 그리고 아 맞다, 여기 하나 더 들어있는 게 이제 바타 스탬프가 들어있죠. 오십 주년 세트와 똑같이. 그리고 오인버스터, 아빈버스터 쓰는 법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어디로?
왼쪽 짜잔 뿌듯. 오십 주년이라 그래가지고 솔직히 이런 세트가 나올 줄 몰랐다니까요. 아, 참고로 그 오십 주년 세트인데 이 세트 말고도 그 토이저러스의 한정 세트가 있어요. 토이저러스의 한정 세트는 뭐냐면 이 아빈버스터가 같이 있는 게 아닌 가면 리바이스 드라이버와 그리고 벨트, 벨트 그 사진집과 메뚜기 바이스탬프가 합쳐지고 얘가 합쳐진 세트가 하나 있어요. 하지만 그거보다는 역시 우리 멋있게 이렇게 나온 오십 주년 프리미엄 세트가 더 낫겠죠. 과연 어떻게 박스가 되어 있을지 궁금합니다. 네, 처음에는 역시 리바이스 드라이버 오십 주년 세트 똑같이 돼 있고요. 그리고 밑에는 어, 책자 변신 벨트 히스토리, 그리고 이건 뭐야? 우! 이렇게 아빈버스터, 그리고 벨트 책자, 그리고 이렇게 리바이스 드라이버 본체가 이렇게 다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요. 참, 이게 이렇게 세트로 나오다니 진짜 상상도 못했다. 생각보다 이 아빈버스터가 작네요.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여기서 이제 리바이스 드라이버는 뭐 다 똑같죠. 그동안 있던 거랑 다 똑같은데 그래도 건전지를 안 넣고 안 해볼 순 없으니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하고 switch on을 하면 이렇게 빛이 납니다. 우! 하지만 아무런 말도 안 하죠. 뭐 원래라면은 리바이스 드라이버! 라고 나와야겠지만 나오지는 않습니다. 네, 이렇게 리바이스 드라이버 하고 우리 렉스. 오, 렉스. 으이짜. 오케이. 이렇게 저도 리바이스 드라이버에 매우 익숙해졌죠. 역시 사람은 익숙해지는 거의 동물입니다. 아주 이렇게 돌리는 거 아주 잘합니다. 어, 좋아요. 그리고 얘도 있고 역시 하나가 더 있는 것도 얘도 있죠. 네, 역시 장착음이 조금 뒤에 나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리바이스 드라이버는 뭐 한 번씩 다 해봤고, 자, 드디어 우리 이 오인버스터 한번 어떤 물건인지 보기만 한번 해볼게요. 오호호, 오, 괜찮은데? 오, 오, 나쁘지 않아요? 오호호, 오씨, 마음에 든다. 이렇게 하면은 도끼, 오, 이렇게 하면 총, 오호, 오, 생각보다 큰데? 많이 크네. 그리고 이게 건전지가 단축 건전지네. 어, 세 개 들어가네요, 단축 건전지. 오, 괜찮은데 이제 이게 이렇게 되는 거죠.
오, 설마 이거 나중에 연결되는 거 하나 더 나오나? 뭐라고 할까? 그 막 이렇게 연결돼가지고 겁나 긴 총 하나 나오는 거. 오, 그럼 완전 멋있겠는데? <laughs> 오! 이거 어떻게 빠는 거지? 어, 어, 이걸로? 오, 이렇게 하면 사라지네. 오! 우리 렉스. 오호호호! 바타. 오! 한번 어떤지 들어보긴 할게요. 오! 아, 이거 끼고 빼는 건 딱히 소리가 없네. 오. 오! 오, 마음에 들어요. 오, 뭐야. 오, 여기 못 꼽나? 아, 얘는 못 꼽게 해놨네, 이 부분에. 아, 그렇네. 어, 이거 보세요. 딱 봐도 못 꼽는 구간 있죠? 오, 못 꼽는 구간이니까. 그럼 이거 꼽혀가지고 막 더 큰 도끼 되고 막 그러는 건가? 아니면 총이 이렇게 되는 건가? 모르겠다. 아무튼 뭐, 오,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아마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필살기 쓰는 걸 거예요. 이렇게 되는구나. 근데 얘도 스위치가 없네. 빛도 나네, 여기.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얘를 뽑고 찍고 단축 건전지로 들어갔는데 빛이 나네. 솔직히 단축 건전지여가지고 빛 안 나는 줄 알았거든요? 괜찮네요. 참고로 이건 드라이버에 꼽히질 않아요. 꼽히는 구간이 다릅니다. 네, 전혀 안 꼽혀요. 그냥 이거 찍기만 가능해요. 이렇게 찍기만 가능합니다. 혹시 모르니까 바타 한번 해볼게요. 이걸 누르면 없어지니까 바타. 우와! 무기 연동이 됩니다, 여러분. 미쳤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여기 보시죠. 깜빡깜빡거리는 거. 적외선 연동이 됩니다, 여러분. 아주 마음에 드네요. 좋아요. 자세한 리뷰는 나중에 하는 걸로 합시다. 오, 좋아, 좋아, 좋아. 마음에 들어요. 되게 노래 좋지 않아요? Here we go! 뚠뚠, Here we go! 뚠뚠. 특히 생각보다 커요. 이게 도끼라 그런지 이렇게만 잡으면 좀 별로긴 한데 이렇게 같이 잡으면 오, 진짜 솔직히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 도끼랑 총의 조합은 옛날에도 한번 있었죠. 우리의 티라노 필살 할 때 이렇게 해가지고 이래가지고 와 하고 쏘는 거 있었죠. 하지만 그거랑은 다르게 아주 간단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가면라이더 리바이스에 나오는 아마존 한정으로 파는 장난감 세트죠. 변신 벨트 디럭스 리바이스 드라이버 and 압인버스터 오십 그리고 가면라이더 오십 주년 프리미엄 세트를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사고 싶으시죠? 그렇죠? 나도 그래요. 그러니까 아마존에서 구입하실 수 있는 분들이 계시면 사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솔직히 이 박스는 내가 봐도 참을 수가 없습니다. 오십 주년 기념이라고? 그럼 사줘야지. 이거 보세요. 모든 라이더들이 다 그려져 있다고. 이걸 참는다고? 참을 수가 없지. <laughs> 네, 그럼 마지막으로 각각의 변신과 필살기 한 번씩 쓴 뒤에 끝을 내도록 할게요. 네, 그럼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신 분들 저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의 에이엔와이피오 애니포였습니다. 나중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에바.